자, 어제 수익부터 보고 시작합시다.
네.
자, 어제 11월 12일 수요일 42.16달러 해서 환율을 적용하면 대략 61,550원 정도 벌었다.
네. 음, 그쵸.
뭐 어제랑 비슷하지?
비슷하네요.
비슷해. 거의 뭐 100원 몇십 원 차이야.
<laughs> 네.
그지? 자기는 오늘 포스팅 뭐 했어?
오늘은 메가커피 평택 지역도 말해도 되나?
뭐 지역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말했으니까 말해 그냥.
근데 올렸어요.
어. 아, 그래. 평택 갔다 와서 배가 커피? 그 뭐 언제 또 서방님 몰래 갔다 와서 오기는.
네. 병원 갔다 왔냐, 갔다 왔어.
알았어.
네.
자, 오늘의 키워드는 졸업이다.
음,
또 좀 있으면 졸업 시즌이잖아.
어, 그쵸.
아, 이런 걸 또 미리미리 써놔야 된다고.
내년, 그쵸.
이게 또 네이버나 구글에 노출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또 미리미리 딱 써놓으면 좋다.
그래요? 네.
그리고 원래 딱 그 졸업식 딱 되는 날보다 그 전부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검색을 많이 해보거든.
네. 음,
그래서 이제 졸업식 때 보통 이제 사진 이쁘게 찍고 싶잖아.
음,
그래서 이제 졸업식 뭐 코디 같은 거 검색 많이 해보고.
어, 저런 것도.
그럼 해보지.
아, 그냥 뭐 집에 있는데.
자기는 시골 출신이라 잘 모르는 거야. 아, 아파. 때리지 마.
어, 적이 없는데.
그리고 이제 요즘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화장 많이 하거든. 그래서 이제 졸업사진 메이크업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고.
음. 아, 우리 때랑 확실히 다르다.
그리고 요즘에 졸업사진 찍을 때 의상을 그거 좀 괜찮은 좀 휘황찬란한 거 많이 좀 대여해서 입어.
저건 진짜 처음 알았어요.
아, 누가 시골 산다고 티내는 것도 아니고 참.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졸업사진 의상 대여 정보도 있고, 뭐 사진 잘 찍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제 졸업식 이제 끝나고, 이제 친구들이랑 모여가지고 스튜디오 가서 이제 또 촬영을 하는 학생들도 많고, 요즘에.
신기하다. 음, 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졸업사진 스튜디오 이제 우리 동네에 어디 있나, 그리고 이제 비용은 얼마나 나오나, 이런 거.
음, 음.
근데 이런 것도 사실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키워드를 따로따로 다 잡을 수도 있지.
와, 맞네요.
그치?
엄청.
그리고 이제 졸업식 할 때 자기도 학교 다닐 때 뭐 그런 거 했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선생님들이 보통 사회자를 보는데 이제 선배들이나 후배들이 나와서 이제 뭐 졸업하는 선배님들께 이렇게 막 멘트 하는 거 있어.
네. 음, 네네네, 맞아요.
편지 읽어주고. 그런 거 축사 멘트 이런 거. 그리고 검색하는 해보는 사람도 있고.
음, 음,
그리고 이제 현수막이나 이제 뭐 화분에다가 이렇게 뭐 축하한다고 이렇게 써붙이는 거 있잖아.
아, 눈에 띄게 어떤 문구가 좋은지,
그치? 그런 문구 같은 것도 찾아보고.
저거는 진짜 찾아볼 만할 것 같아.
음. 그리고 이제 요즘 애들이 이 졸업식 노래를 잘 몰라. 아, 그래서 요즘에 이제 가사를 이제 찾아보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아, 네, 근데 학교에서 다 같이 한번 부르지 않나?
알지, 이거? 응. 근데 나도 고등학교 때 졸업할 때 이 노래를 안 부르고 다른 노래를 불렀어. 뭐 이제 음악 선생님이 좀 약간 변화를 주고 싶으셨는지.
음. <laughs>
어째서 그래서 이 노래를 모르는 사람도 꽤 있어. 요즘 애들은.
네.
이 정도?
네.
그리고 뭐,
그래도 생각보다 되게 많은데요?
아이, 뭐, 찾아보면 더 많지.
서방님 짱.
내가 좀 짱이야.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